여러분의 자녀는 영재라고 생각하세요? 영재라고 생각하세요? 예, 영재하면 아마도 제 이름을 아는 분들이 많을 거로 아는데요. 송인섭입니다. 제가 한국 영재 교육을 지난 한 40년 동안 리더를 해왔고, 영재 교육을 어떻게 바른 방향으로 영재들을 긍정적으로 교육을 시킬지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는 저입니다. 제가 영재하면 가슴이 이렇게 뭉클해지고 또 한편으로는 좀 아쉬움도 있고요. 제가 왜냐하면 영재 교육에 관심을 가진 지가 제가 한 40여 년 가깝고요. 제가 한국영재교육학회라는 학회도 <laughs> 만들고 지금 회원도 아마 몇천 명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부터 몇 회에 걸쳐 가지고 영재는 무엇이고 영재교육은 어떻게 돼야 되고 그들의 삶은 어떤지를 제가 허심탄회하게 얘기를 하면서, 이 한국 사회는 영재하면 상당히 사회적으로나 부모님들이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이제 그 문제를, 그 일을 제가 좀 얘기를 해볼게요. 우선 제가 좀 색다르게 우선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영재 교육하면 교육이죠. 교육. 교육이잖아요. 우리는 교육이라는 말을 무수히 많이 쓰잖아요. 저는 이제 교육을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교육은 인간 행동의 변화다. 수학을 모르던 아이가, 구구법을 모르던 아이가 수학의 가감승제를 알고 구구단을 이우고 선형대수를 하고 그 행위 자체의 변화를 교육이라 한다. 저는 이렇게 봐요. 그러니까 여기서 영재 교육이라고 하면 영재들을 대상으로 어떻게 행동 변화를 가져올 것인가. 이게 좀 제가 얘기하는 게 좀 학문적이라고 좀 이렇게 할지 모르지만, 왜냐하면 사실적이고 이론적이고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도움을 주는 메시지를 전하기 때문에 그건 여러분의 신뢰성을 높이기 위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저는 뭐 이제 제 얘기를 주로 할 거예요. 어디 참고문헌 보다는요. 제가 여기 온 거는 바로 송인섭이 행동적인 변화로 여기 온 거예요. 여기 온 건 뭐죠 지금? 제가 오고 싶어하는 내면적인 세계에 들어가 있고, 또 밖에서 아, 송 교수님 와서 좀 얘기를 해 주십시오 하는 그 외부적인 어떤 이제 환경도 있죠. 그래서 저는 이거를 이제 학문적으로 뭐라고 하냐면 내부적으로 가지고 있는 것을 주관적인 자아라 해요. 그리고 외부적으로 송 교수님 여기 와주세요 하는 건 외부적인 자극이라 해요. 외부적인 자아라 해요. 그래서 주관적인 자아와 외부적인 환경과 상호작용을 통해서 현재 송인섭 교수가 여기에 앉아서 영재를 얘기하는 거죠. 예? 그러면 자녀들의 영재 교육도 마찬가지죠. 여러분의 자녀들의 행동 변화는 바로 주관적인 여러분의 자녀가 가진 내면적인 생각과 또 외부에서 부모님의 또는 선생님의 친구들의 여러 가지 활동을 통해서 행동의 변화가 온다. 자, 한번 생각해 볼게요. 여러분의 자녀는 그냥 부모의 압력으로 따라하는 외부적인 자극이 주가 되나요? 아니면 자녀들의 요구에 의해서 부모님은, 그러니까 자녀들의 주관적인 자아에 의해서 어떤 교육이 이루어지나요? 자, 그러면 우선 여러분의 자녀는 영재라고 생각하세요? 이 질문을 들으면 흥분하시죠? 왜냐하면 내 자녀는 영재라고 보고 싶고 영재이길 원하기 때문이죠. 우선 제가 이제 저 나름대로의 영재를 한번 정의를 해볼 테니까요. 한번 좀 생각을 해보세요. 우선 영재는 빨리 가요. 저는 이걸 이제 조숙성이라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아이들보다 경우에 따라 또 다르지만 평균적으로 2, 3년을 빨리 가요. 다시 말하면 7살 먹은 애가 10살 정도의 능력으로 어떤 행위를 한다. 그걸 우리가 조숙성이라고 해요. 그러면 여러분의 자녀는 좀 어때요? 좀 빠른 것 같아요? 어때요? 자, 그런 문제를 가지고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보겠고요. 그 예는 무수히 많습니다만은 저는 요새 한 가지 얘기만 해볼게요. 4살에 바이올린 소나타와 교향곡의 작곡을 한 모차르트 같은 경우 우리는 그런 조숙성이 있다고 얘기할 수 있죠. 요번에 그 과학고등학교 그 백군의 얘기도 앞으로 하겠지만 고등학교를 갔잖아요, 빨리요. 그게 조숙성이죠. 두 번째로는 영재들은 자기가 자기 세계를 만들어요. 그걸 저는 이제 제 용어로 자생성이라고 해요. 스스로 뭘 만들어낸다. 재밌잖아요? 이걸 보고 이제 소위 얘기해서 이제 학문적으로는 창의성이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그리고 영재들의 특징 중에 하나는 자기가 좋아하는 영역이 굉장히 강해요. 여러 가지보다는 자기의 고집이 강하고 자기의 영역이 굉장히 강해요. 그걸 교육학적으로는 몰입이라고 하는데요. 자신이 좋아하는 일에 대해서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그 일에만 집중을 한다는 얘기예요.
첫째, 내 자녀는 좀 빨리 가나. 다시 말하면 주위에 있는 애들보다 좀 더 모든 걸 빨리 한다. 두 번째, 누구의 간섭보다는 자기의 영역을 자기가 하고 싶어 한다. 세 번째로는 자기의 영역이 있고 그 영역에 대해서는 자기의 모든 걸 바친다. 이런 세 가지 특성을 얘기를 하면 여러 부모님들이 아이, 아닌데 아닌데 또 인데 인데 하겠지만 이건 제가 이제 학문적으로 얘기한 거고요. 일반적 영재의 특성은 요 세 가지를 가지고 있다라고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좀 더 넓게 얘기를 할게요. 조성진이라는 음악가 있죠. 스스로 4시간 나지 5시간만 잠깐 자고 강행군을 하는 거예요. 우사인 볼트는 제가 볼 때는 진짜 영재 같아요. 그 카를 벤츠 85세까지 살았죠. 그냥 부단한 노력을 하고 잠도 안 자고 사고 나고 이제 집에서는 좀 그러면 좀 걱정할 거니에요. 그거 다 물리치고 자기 거를 만들었다니 이렇게 몰입을 하는 거예요.